지금 고창 국화축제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국화 나르고 있습니다.
이쁜 국화. 귀에다 딱 꽂아요. 예쁜 것이에요. 예쁘죠?
고창 아짐에도 국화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다.
국화가 최고야. 너에겐 국화가 최고야. 좋다.
아니, 이 노래 무슨 노래예요, 근데?
이거 무슨 노래요? 국화 노래인데 내가 웃죠? 내가 지었어요. 국화가 하도 좋아서.
몸에 좋은 국화 따지고 묻지 않아도 그 향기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니 어찌 이곳을 지나칠 수 있으리요. 사방팔방 퍼져나가는 국화향이 사람들 발길 절로 이끈다.
아, 국화꽃 축제한다고 그래서 놀러 왔습니다.
향긋한 향기는 코에 담고 형형색색 화사함은 눈에 담고 두고두고 담아가도 모자랄 노릇.
좀 앉아서 꽃 안 나온다. 이 꽃이 더 이뻐가. 사람이 이뻐야, 그치?
아우, 너무 이쁘고 소녀가 된 기분입니다. 20대처럼요.
지금 국화향기 담뿍 몸에 담아가지고 가려고요.
국화향기가 오키테 스미지 않으면 위원장이 책임집니다. 30만 평의 300억 송의 고창 국화축제는 우리 정말 전 국민에게 너무너무 행복감을 주고 에덴 동산이 어딘가 했더니 여기가 에덴 동산이구나.
꽃망울 터지기 시작한 황금 국화밭, 축제는 오늘도 계속된다.
국화를 봐서 너무 건강해진 것 같아요.
보기도 아까운 꽃을 왜 따시나?
그거는 이제 구이에도 얹고요. 무침에도 얹고.
입맛 당기는 산의 진미, 여기에 곁들여지는 국화는 더 특별하다.
예, 저는 향도 좋지만요. 저 국화 축제를 하기 때문에 모든 음식에 국화를 넣어서 드시면은 참 좋습니다. 향도 굉장히 진하고 좋습니다.
국화향 가미된 회무침과 전어구이.
활짝 폈네. 아직 덜 폈는데. 가지고 그냥
코끝 자극에 젓가락 절로 가고 보는 눈 즐거운데 먹는 입 말에 못하랴.
이 저기 전하고 같이 섞으니까 그 국화향하고 이 전어 맛하고 이 전어의 독특한 비린내라든가 그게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가슴까지 뻥 트이는 가을 산행, 조금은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 개성 만점, 스릴 만점, 들어는 봤나 산속 숲길 달리는 롤러코스터.
이걸 타면서 가을 경치도 보고 참 좋을 것 같네요.
스피드를 즐기면서 산행도 하고 하는 그러한 거예요. 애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른 아침부터 특별한 산행 즐기려는 이들로 긴 줄 기다림의 행렬 이어지니 그 인기 가히 짐작 가능하다.
예, 마운틴 코스터라고 해서 일종의 산악 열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치를 보면서 내려온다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이에요.
산 정상에서부터 거침없이 출발! 온몸으로 찬바람 맞으며 산길 달리는 기분 다 줘도 안 바꾼다. 최고 속도 시속 60km까지 속도 조절은 내 맘대로 스피드에 열광하고 달리는 산속 주변 경관은 보너스!
일상 탈출, 스트레스 제로 선언. 이보다 짜릿할 수 있을까?
너무 재밌었어요.
경치도 너무 좋고 그리고 스피드가 너무 끝내줍니다. 재밌습니다. 최고입니다.
가을이라 경치도 참 좋고요. 가족들끼리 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건강 산악 트레킹 이곳에도 있다. 엉거주춤 앉은 자세, 도포 입은 사내까지 도대체 뭘 하는 포즈인고 했더니
기본적으로 이제 몸을 이제 푸는 그런 동작이죠.
이때 멀리서 등장하는 요염한 자태, 뭐 당나귀 아니던가? 일단 당나귀와 친분 쌓는데 먹이 내주는 것만큼 확실한 방법도 있을까?
당나귀 타고 산 정상까지 원시 마을 체험하는 거라고.
당나귀 타고 산악 트레킹, 본격적인 출발 앞두고 하나둘 올라타기 시작하는데 어째 그마저도 쉽지 않은 눈치.
그래, 갔다 왔다.
갔다 와서 타자. 아, 못한다.
왠지 모를 공포에 가슴이 콩닥콩닥. 일단 조심스럽게 출발. 허나 당나귀라고 얕보지 마라. 이래봬도 특별 훈련받은 엘리트다.
산에 오른 것보다 더 재미있고 흥미진진한데요.
초록풀의 유혹 앞에선 훈련도 헛일. 풀밭이 온통 장애물. 그만 먹고 이제 좀 가지 않으련. 굽이굽이 마지막 정상을 향해 전속력, 가슴 수호까지 후련하다.
가을이라 산에 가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좀 걷는 거를 좀 기피하니까 이렇게 말도 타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또 애들 뒤에 태우고 같이 좀 호흡도 같이 하는 것 같고요. 나름대로 재밌습니다. 예.
물 좋고 공기 좋고 심신보약 찾아 산만리. 어딜 가시길래 의상부터 심상치 않다.
건강여행 왔으니까 온천하러 갑니다.
가족탕이 있다고 해서 갑니다.
콸콸 쏟아지는 이물 속에 건강여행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데.
땅속에 있는 물이 관을 통해서 나오고 있죠. 이 지역이요, 온천이 나오는 지역이라서 저희가 온천을 뽑아서 손님들한테 배급을 하고 있어요.
펜션에서 즐기는 온천욕, 가족끼리 오붓하게 즐길 수 있으니 전용 온천탕이 따로 없다. 무료 온천탕이지만 갖출 건 다 갖췄으니 시원한 수포 마사지에 시끌벅적 요란하게 웃고 즐겨도 간섭할 사람 하나 없는 자유공간. 거기에 보너스 하나 더! 부부가 오붓하게 즐길 수 있는 나무 욕조까지 만족도 200% 가족 여행지란다.
우선 가족끼리 하니까요, 위생적인 것 같고 아늑하고 또 산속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정말 보물을 찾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온천욕 후엔 잡으면 임자라는 낚시 체험.
아, 놀러 왔다가 오늘 저녁에 매운탕 좀 끓여 먹으려고 왔습니다. 오늘 식구들이 많으니까 한 10마리는 잡아야죠.
후덕한 주인장 인심, 강원도산 향어도 낚으면 가져가라니 승부욕 절로 발휘되는 순간. 공짜라 더 신명나고 팔뚝만한 향어가 잘도 낚이는구나.
아, 기다려라!
체면 접어두고 성격 급한 아저씨 이참에 맨발로 풍덩.
요리조리 쫓고 쫓기는 한판 승부. 짜릿한 손맛, 월척 향어의 마지막 몸부림, 벌써부터 입에 침이 고인다.
매운탕에 소주 한 잔 끝내줍니다.
산속 하루는 그렇게 저물고 가족들과 둘러앉은 저녁 만찬 한번 푸짐한데.
또 먹을 시켜요 지금은.
맑은 공기에 코끝 자극하는 맛있는 냄새까지 입안 가득 절로 군침이 도는구나.
맛이 없더라. 어?
그 맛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요. 오감 만족, 온몸이 저려온다.
끼리 나와서요. 온천도 즐기면서요. 이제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으니까 너무 좋고요. 기분도 상쾌하면서 이제 다음 주 이제 일주일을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되 다 똑같은 강산은 아니다. 바람소리 꽃향기 다르듯 사시사철 그 모습 달리하니 나는야 심심보약 찾아 가을 요람 떠난다.
살코기에 밀려 뒷전에 머물렀던 뼈다귀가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바다의 황제 철갑상어로 만든 상어뼈 보양탕, 매콤한 혁명 뼈 숯불구이, 아예 뼈를 통째로 씹어먹는 갈비까지 이 뼛속 깊이 파고드는 깊고 진한 맛, 이색 뼈 요리를 VJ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뼈에 사무치는 맛, 놓치면 뼈저리게 후회한다.
고기의 참맛은 뼈맛입니다.
뼈대 있는 음식의 진면목 펼쳐주니 뼈다귀의 화려한 컴백. 뼛속 깊이 파고드는 그 맛 한번 만나보자. 뼈요리의 원로 감자탕도 맥없이 무너진 신예가 있다는데. 먹음직 믿음직한 자태로 밥상 무대 성공적 데뷔. 뼈다귀 톱스타 감자탕도 긴장한다는 인기 절정의 메뉴다.
아, 이게 쫀득쫀득한 게 이게. 입에서 살살 녹죠? 입에서 살살 녹아요.
살점은 리허설에 불과하다. 쪽쪽쪽 빨아먹는 진짜 별미는 앙상해도 맛은 알찬 바로 요 뼈다귀.
원래는 이제 해장국 먹으러 왔는데 딱 메뉴에 딱 새로운 게 딱 보이더라고요. 이게 뼈 숯불갈비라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자.
실제 보니까 어때요?
아주 맛있네요. 매콤하고 입맛을 돋구는 것 같아요.
뼈 숯불구이를 스타덤에 올린 1등 공신은 돼지목뼈.
목뼈는 이제 구울 수도 있고, 그다음 우리 감자탕도 할 수도 있고.
목뼈에 붙은 살이 특히 연하기 때문인데 참소 테라피까지 받고 나면 부드러운 맛 동급 최강. 그 다음 양념 수영장으로 일동 다이빙. 얌전히 때를 기다리면 만사. 오케이다.
여기서 한 2, 3분 정도 확실하게 이제 소스가 배일 수 있도록.
마지막 단장까지 서둘러 손님 맞을 채비하면 입장 준비 완료. 가운데 떡하니 꿰차고서 무차별 입맛 공략하니 오늘부로 뼈 숯불구이 팬클럽 꽤나 늘었지요.
감자탕 같은 경우에는 국물에 있어서 이 음식이 옷에 튄다든가 그러한 문제가 있고 아이들도 뜨거운 경우에 딜 경우도 있지만 이 경우에는 국물이 튈 염려가 없어요. 양념 그대로 손으로 뜯어서 그대로 먹을 수 있거든요.
맛있어요.